파이팅. 자네 먹을 거예요. 죄송합니다. <laughs> 나는 정말 못하는 애들 만나면 잘해줄 거야. 나는 못하는 애들 만나면 진짜 잘해줄 거야. <laughs> 음. 형, 나 상대 레이나. 나는 너희 어... 아, 아니다. 밀크야. 음. 밀크야, 그런 말 하면 안 돼. 저격 언급하지 마. 왜 자꾸 저격 언급을 해. 아, 제, 아까 그거 얘기하려고 그랬어요. 그냥. 아니, 뭐, 어, 저 엄마라고 얘기 안 했어요, 여러분들. 난 너가 어이없다라고 얘기하려고 그랬어. 난 너 진짜 어이없다. 이렇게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뭔 소리 하시는 거래? 아, 새끼야.
한 명 남았습니다.
이 새끼 그냥 게임 잘한다. 이 새끼 그냥 게임을 잘해. 오빠, 나 상대 제트야. 오빠 제대로 저격할 거야.
우리 공주 집에 아무도 안 계셔? 아까도 얘기했는데 그런 말 하지 말라니까. 저격 언급하지 마, 공주야. 공주 집에 뭐 결제해줄 분들이 안 계셔? 왜 그래? 왜 사람 입에서 자꾸 험한 말이 나오게 하는 거야?
그러지 마. 나 진짜 너희들한테 욕하기 싶지 않아. 아! A 사운드?
한 명 남았습니다.
Correct! <laughs> 나라라 보도록 크레센도 어어 우와 어어 예에 예에 에. 아우 빠브라. 뭐야 방금 뭐였지? 어 뭐야 누가 방금 미션 걸지 않았어요? 미션 걸었는데 방금? 아까 그 노래 팀보 키고 부르기. 아까 그 노래가 뭔데? 나라라 보도록 크레센도. 아아 아. 나나 보도록 크레센도 워어 우워 어에에 어. 아, 말 켜지는지 몰랐어요. 죄송합니다.
가 설치되었습니다. 어디에 있지?
아, 메인 둘, 메인 둘, A main 둘. 그러니까 나 오늘 왜 이렇게 안 맞지? 오늘 쭈럭이 에임이 별로 안 좋아요. 아, 그만 처먹고 게임 집중이나 해 그럼. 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야, 이거에서 대가리가 한 방에 안 터지면 개. 와, 뭐야? 야, 이거에서 왜 머리가 헤드가 안 터져? 아, 나 막, 아, 뭐 이딴 게 다 있어. 아, 오 킬이 말이 돼? 씨발!
내가 찾아준다. 궁극기 준비 완료. 놈들을 쓰러뜨리.
아, 씨발! 파이팅. 자네 먹을 거예요? 죄송합니다. <laughs> 나는 정말 못하는 애들 만나면 잘해줄 거야. 나는 못하는 애들 만나면 진짜 잘해줄 거야. <laughs> 이번엔 구체 실수 안 해야겠다.
깝죠.
아, 진짜 미안. 이번엔 구체 실수 안 해야겠다. 아! 아니, 이거체 왜 안 되는 거야?
그냥
아니, 이구체 왜 안 되는 거냐 갑자기.
각기체 하지 말고 정직하게 던지시죠.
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 더.
프라울러? 아! 씨발! 아! 못해 먹겠네!
포지션 겹치지 말죠.
아니, 빠 새끼야, 니 손하는 거 보아주는 거잖아 이 새끼야. 뭘 보여주는 거야 진짜 이 새끼야. 니 봐주고 있는 건데. 아, 씨발 진짜 억까도 적당히 해야지. 아, 내일의 소만 생각하자.
나이스 지지.
미안해요.
로보님 잘하네요.
야생의 강도팔님 슈퍼챗 이천 원 감사합니다. 형, 나 형한테 처음으로 후원했어.
Heaven heaven heaven.
히히.
모네스 빠라밤 빰 빰 빰 빰 빰 빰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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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신 새끼야! Nice.
빠라바 빰빰빰빰빰빠바바바바바바.
나 가는 중. 천천히 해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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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나 돌았어 돌았어 나 돌았어 나 돌았어 돌았어. 분명히 얘기했어. 가기만 해봐. 씨발 사이트 가면 쳐박을 거야. Nice. 지금 지금 go go go. 아니 저지 씨발년아. Carry.
아, 존나 재밌네.
얘들아 carry다. 존나 쉽다. 초딱 애들 잡고 그냥 가자. 빨리 불면 올라가자 이제. 승급.
나는 바퀴벌레야. 나는 다이아 플랫 떨어져도 다시 올라갈 사람이야 얘들아. 그러니까 너무 불만 가지지 마. 나는 어쨌든 올라갈 사람이니까. 날 막 끌어내리려고 하지 마. 추잡해. 그냥 인정해. 알았어? 곧 불멸 간다. 오케이? 이지 이지. <laughs> 팔 킬 이십삼 대 십오 씨. 이 페이드판을 아는 사람. 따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 저 판은 여러분들 백 판 중에 한 판 말린 판. 근데 이 대 십에서 삼 킬 너무하네. 죄송합니다. 제가 아마 총 게임을 못해갖고 총 게임에서 총을 못 쏴서 미안합니다. 지금 미안하됐습니다. 됐나요? 씹새끼야? 안 그래도 족같아 죽겠는데 그냥. FPS 스트리머인데 FPS 쪼까지 못하네. 주혁씨가 만약에 한 십 년 전에 저랑 같은 시대에 태어났다면 너는 겟앰프드 내 노예였어 이 씨발 새끼야. 너 나랑 겟앰프드 시대였잖아? 너 나한테 존나 쳐맞았어.
너는 내 학, 내 학교 우유 셔틀이었어. 그럼 이 새끼야. 너 오락실 기계 옆에서 동전 들고 있으면 야 가져와 해서 내가 메탈 쓰려고 했어 이 새끼야.
총 살까요? 곧 중학교 가는데 그 학교 일진 많다는데 어떡해? 돈 갖고 다니세요. 그럼 안 때릴 겁니다. 아니 돈 갖고 다니세요가 왜? 돈 갖고 다니세요가 왜요? 맞기 싫으면 돈 갖고 다니세요. 안 때리니까 애들. 그게 제일 안전한 방법이야. 끼리님은 그러셨나요? 아니 전 맞았는데요. 맞고 울어가지고 점심을 못 먹었습니다. 울다가. 네. 근데 걔도 좀 착한 게 <laughs> 그 내가 맞은 건 맞거든. 근데 어떻게 맞았냐면 아 좀 웃겨. 이게 학폭인 학폭 느낌인데 학폭은 아닌 느낌이 뭐냐면 걔가 킥복싱 하는 애였어요. 못 깝치는 거 알죠? 여기서 끝났어 일단. 일단 여기서 내가 힘으로 반박할 수 없다는 점 알아두세요. 걔가 킥복싱을 하는 애였어. 그리고 걔 전적이 뭐냐면 자기보다 일 점 오 배 덩치 큰 애를 피하고 원바지로 코를 부셔가지고 이 한쪽 손이 피로 범벅이 된 애였거든요. 네, 그 직관을 또 했었고요. 예, 그 상황에서 얘기를 해볼게요. 그 친구가 킥복싱을 다닌 애였습니다. 근데 나랑 같은 그걸 다녔어. 관장. 그러니까 나랑 같은 운동하는 데를 다녔어요. 근데 걔는 킥복싱을 했었고 나는 가라데를 했어요. 가라데를 했었는데 학교에서 자꾸 나랑 대결을 하자는 거야 이 새끼가. 이 씨발 새끼가. 근데요 가라데는요 상대방 몸에 일 센티미터 정도의 거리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는 어차피 때리질 못해요. 근데 그 새끼는 날 때려. 이 얼마나 이 좆 같은 경우야. 근데 그게 그냥 맞춰보자 이러다 걔 이제 때리다 보니까 내 진짜 아프게 맞은 거지. 그 제가 눈물을 또르 흐릅니다. 아파가지고. 그런데 걔도 좀 심성이 어느 좀 착한 애긴 했어. 근데 이제 밥 먹을 시간 되니까 걔가 이제 밥 안 먹고 날 기다려주는 거야. 미안하다고. 미안하다고 기다려줘. 내가 그냥 밥 먹으러 가. 나 괜찮으니까. 그러니까 걔가 아, 아, 아 알았어. 어, 미안, 미안해 하고서 이렇게 갔단 말이야. 그 이후로 저를 안 때리긴 했어요. 그러니까 맞은 기억은 있지만 그게 그냥 추억이 되긴 했다. 아 진짜 개찐따냐. 듣는 내가 더 오글거리네. 이게 뭐가 오글거리는 거야. 아 나 근데 나 그것도 있다. 초등학교 때 사 교시 동안 기절한 적 있었어. 난 그때 진짜 내가 점심시간까지 나는 기절했었어. 엎드려서. 나도 사실 축구공 뽕알 맞고 누워서 못 일어남. <laughs> 진짜라니까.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초등학교 때 친구끼리 이렇게 막 놀다가 막 이렇게 친구들이 막 초등학교 이렇게 잡고 놀잖아. 근데 얘가 무릎으로 뽕알을 이렇게 찬 거야. 으! 이거 한마디 하고 이렇게 사, 진짜 바로 으!
과거 어떤 인생을 살아야 뽕에가를 맞고 사 교시 동안 기절하는 건가요? 수업 받기 싫습니다. 직접 알려주세요.
뽕알 맞으세요? 선생님, 야 너 일어나. 너 왜 누워있어? 선생님 제 뽕알 맞았어요. 음 알았어. 어, 수업 시작하자. 히히 고맙습니다.
아, 여자인데 여자도 그것 맞으면 존나 아프다.
그치, 여성분도 아프죠. 여성분은 맞잖아요. 그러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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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잖아? 남자 맞잖아? 아! 아! <laughs> 이거예요. 이해했어요? 이, 이해했죠? 그, 그, 그거 알죠, 여러분들? 그거, 그거. 닥터 스트레인지 영혼 나오는 거. 영혼, 닥터 스트레인지 영혼 나오는 거. <laughs> 뽕알 맞으면, 뽕알 맞으면. 뽕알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뽕알 제발 때리지 마세요. 부탁드립니다.